천구백구십오 년 늦여름, 공기는 매미 소리 대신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 년 전 모든 것이 멈춰버린 그 집이었습니다. 스무 살이 된 지훈은 복도 끝 굳게 닫힌 누나 민희의 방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먼지 냄새는 마치 봉인된 시간의 향기 같았습니다. 집은 팔릴 예정이었고 오늘은 그 봉인을 풀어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지훈은 차가운 문고리를 쥐었습니다. 이 문을 여는 것은 단순히 방을 치우는 것이 아니라 사 년간 애써 외면했던 상실의 실체를 마주하는 일이었습니다. 그의 심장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어머니 미숙의 메마른 한마디였습니다. 이제 민희 방을 정리해야겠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없었습니다. 마치 오래 미뤄둔 집안일을 처리하듯 담담했습니다. 집 앞마당에는 매매라고 적힌 푯말이 비스듬히 박혀 있었습니다. 이 집을 떠난다는 것은 가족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었지만 지훈에게는 마지막 남은 희망의 끈을 놓는 것과 같았습니다. 누나가 돌아올 곳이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고 어머니는 그 어떤 위로도 없이 돌아섰습니다. 지훈이 문을 열고 들어선 방은 천구백구십일 년에 완벽하게 고정된 박물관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졸업을 앞둔 고등학생의 참고서가 가지런히 꽂혀 있었고 벽에는 당시 유행하던 가수의 브로마이드가 붙어 있었습니다. 모든 물건이 사 년 전 그날 아침 민희가 마지막으로 만졌을 그 상태 그대로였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이 방을 닦고 정돈하며 딸이 금방이라도 돌아올 것처럼 공간을 유지했습니다. 이 완벽하게 보존된 공간은 지훈에게 희망이 아닌 병적인 집착과 부인, 포렌의 증거처럼 느껴져 숨이 막혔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졸업식 날 아침이었습니다. 민희는 교복을 다려놓고 학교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자리는 비어 있었고 가족들은 처음엔 단순한 반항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민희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벨은 울리지 않았고 남겨진 것은 그녀의 방뿐이었습니다. 경찰의 초동수사는 미흡했습니다. 강제 침입의 흔적도 원한 관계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실종 전날 민희는 평소와 다름없이 밝게 웃으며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녀의 실종은 그렇게 안개처럼 시작되었습니다.
경찰이 내린 잠정 결론은 가출이었습니다. 하지만 지훈은 그 결론을 단 한 순간도 믿지 않았습니다. 누나는 가족을, 특히 자신을 버리고 떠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 년 동안 지훈은 왜야? 라는 질문을 품고 살았습니다. 세상은 민희를 잊었지만 지훈의 시간은 그날에 멈춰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지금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로테이로 코레아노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방을 정리하라는 지시가 떨어진 지금 지훈은 아버지 상철의 무거운 시선을 느꼈습니다. 상철은 이 집에서 가장 먼저 민희의 흔적을 지우고 싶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쓸데없는 감상은 집어치우고 빨리 처리해. 이사는 내일 모레야 라고 윽박질렀습니다. 아버지에게 민희의 방은 씻을 수 없는 수치의 상징처럼 보였습니다. 그는 사 년 내내 슬픔보다는 분노와 조바심을 표출했습니다. 지훈은 그런 아버지가 두려우면서도 원망스러웠습니다. 반면 어머니 미숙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녀는 지훈이 민희의 옷을 상자에 담으려 하자 히스테릭하게 달려와 옷을 빼앗았습니다. 안 돼, 이건 민희가 가장 아끼던 옷이야. 이렇게 함부로 구기면 어떡해. 그녀는 옷을 다시 정성껏 개어 옷장에 걸었습니다. 그녀의 슬픔은 부인을 넘어선 광기에 가까웠습니다. 이 집에서 아버지 상철은 과거를 지우려 했고 어머니 미숙은 과거에 자신을 가두었습니다. 그 사이에서 지훈은 홀로 진실을 찾아야 했습니다. 지훈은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라 그가 수행하는 마지막 수사였습니다. 그는 누나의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일기장이나 편지 같은 결정적인 단서는 없었습니다. 경찰이 이미 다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그는 방 안의 모든 물건을 하나하나 뜯어보듯 살폈습니다. 책장, 침대 밑, 심지어 액자 뒤까지. 그는 아버지가 이 집을 팔고 모든 것을 묻어버리기 전에 누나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의 시선이 방 한쪽 구석을 차지한 유난히 크고 낡은 원목 옷장으로 향했습니다. 지훈은 옷장으로 다가가기 전 책상 서랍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깊숙한 곳, 참고서 더미 밑에서 낡은 스티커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의 민희였습니다. 교복을 입고 있었지만 옆에는 낯선 남자의 어깨가 살짝 보였습니다. 남자의 얼굴은 교묘하게 잘려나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민희의 표정이 지훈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웃고 있었지만 그 웃음은 지훈이 알던 누나의 환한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어딘지 모르게 불안하고 위태로워 보이는 미소였습니다. 그는 사진을 주머니에 숨겼습니다. 어머니가 본다면 당장 빼앗아 찢어버릴 것임을 알았습니다.
지훈은 누나의 교과서를 한 권 한 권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문학 교과서였습니다. 페이지마다 꼼꼼한 필기가 가득했습니다. 누나는 모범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 시슈의 여백에 다른 필체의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기다리고 있어. 그리고 그 아래 조심해 민희야. 이것은 누군가에게 받은 쪽지였습니다. 지훈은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훈은 누나의 삶에 자신이 모르는 거대한 비밀이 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누구이며 무엇을 조심하라고 경고한 것일까요? 이 쪽지는 누나가 완벽한 모범생이라는 가족의 믿음과는 전혀 다른 삶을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지훈은 다른 교과서들도 미친 듯이 훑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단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쪽지는 마치 거대한 퍼즐의 첫 번째 조각처럼 지훈의 머릿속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방문이 거칠게 열리며 아버지 상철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지훈이 책을 뒤적이는 것을 보고 혀를 찼습니다. 아직도 그러고 있나? 그깟 쓰레기들에 무슨 미련이 남았어? 상철은 민희가 아끼던 트로피와 상장들이 담긴 상자를 발로 찼습니다. 다 버려, 모조리. 그의 분노는 슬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숨기려는 자의 초조함처럼 보였습니다. 지훈은 아버지의 그 격렬한 반응에서 오히려 확신을 얻었습니다. 아버지는 무언가를 알고 있다. 문득 사 년 전 그날 밤의 기억이 스쳤습니다. 지훈은 잠결에 거실에서 들려오는 부모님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잠이 덜 깬 상태였지만 그 목소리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집안의 체면을 지켜야 해요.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조용히 해. 지훈이 깨겠어. 어머니가 흐느꼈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누나가 사라져 부모님이 절망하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대화는 슬픔이 아니라 어떤 끔찍한 일을 수습하려는 사람들의 대화에 가까웠습니다. 지훈은 마침내 방의 마지막 가구인 낡은 원목 옷장 앞에 섰습니다. 어머니가 매일 닦고 관리했지만 경첩에는 세월의 녹이 슬어 있었습니다. 이 옷장은 민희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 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지훈은 무거운 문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민희의 사계절 옷이 가지런히 걸려 있었습니다. 라일락향 방충제 냄새와 함께 아주 희미하게 누나의 체취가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지훈은 그 냄새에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누나에 대한 그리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는 옷들을 하나씩 꺼내 상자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교복, 아끼던 원피스, 두툼한 겨울 코트, 옷을 모두 꺼내자 옷장 바닥이 드러났습니다. 지훈은 바닥을 손으로 쓸어 보았습니다. 그때 손가락 끝에 미세한 틈이 느껴졌습니다. 낡은 나무 바닥재의 일부가 다른 부분과 살짝 어긋나 있었습니다. 심장이 거칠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틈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만든 경계선이었습니다. 지훈은 손톱으로 틈을 벌리려 애썼습니다. 나무 판자는 생각보다 단단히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책상 서랍에서 자를 가져와 틈새에 꽂아놓고 힘껏 밀어 올렸습니다. 끼익 하는 마찰음과 함께 옷장 바닥의 일부가 들리며 숨겨진 공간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깊지 않았지만 무언가를 숨기기에는 충분한 이중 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먼지에 덮인 작은 자물쇠에 달린 일기장과 낡은 양철 상자가 들어 있었습니다. 지훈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것이었습니다. 누나가 혹은 누군가가 필사적으로 숨기려 했던 것. 그는 심호흡을 하고 일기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이라고 적힌 붉은색 표지. 자물쇠는 작고 견고했습니다. 지훈은 방 안을 미친 듯이 뒤져 열쇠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열쇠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누나가 이렇게 허술하게 열쇠를 뒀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민희가 평소 아끼던 물건들을 두던 곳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책상 서랍을 다시 열어 가장 안쪽에 테이프로 붙어있던 작은 보석함을 떼어냈습니다. 민희가 어릴 적 할머니에게 받은 선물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항상 작은 은색 열쇠가 들어있었습니다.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그 열쇠를 일기장의 자물쇠에 꽂아 넣었습니다. 찰칵 소리와 함께 자물쇠가 열렸습니다. 사 년간 굳게 닫혀있던 진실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머니 미숙이 저녁 식사를 하라며 지훈을 불렀습니다. 그 목소리가 지훈에게는 마치 경고음처럼 들렸습니다. 그는 일기장과 양철 상자를 재빨리 자신의 옷 속에 숨겼습니다. 지금 당장 부모님 앞에서 이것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최대한 태연한 표정을 지으며 민희의 방을 나섰습니다. 등 뒤로 차가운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가슴팍에 숨긴 일기장이 마치 살아있는 심장처럼 뜨겁게 느껴졌습니다.
저녁 식탁은 사 년 전 그날 이후 늘 그랬듯 지옥 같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상철은 새 아파트의 장점에 대해 애써 떠들었지만 그 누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밥알만 세고 있었습니다. 지훈은 가슴에 숨긴 비밀의 무게 때문에 숨이 막혔습니다. 그는 음식이 모래알처럼 느껴져 도저히 삼킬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지훈을 못마땅한 듯 쳐다봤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훈은 최대한 빨리 식사를 마치는 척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지훈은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문을 잠갔습니다. 그는 침대에 걸터 앉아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초반의 기록은 평범했습니다. 학교 생활, 친구들과의 수다, 다가오는 졸업에 대한 설렘. 하지만 천구백구십일 년 가을로 접어들면서 일기장의 분위기는 급격하게 어두워졌습니다. 글씨체는 다급해졌고 군데군데 눈물 자국으로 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김 선생님. 김 선생님은 민희의 학교 문학 교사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고 유부남이었으며 학교 이사장의 조카였습니다. 민희는 그에게 특별 과외를 받으며 가까워졌다고 썼습니다. 처음에는 존경과 설렘이었지만 곧이어 그의 집요한 접근과 민희의 혼란스러운 감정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민희는 그는 나를 어른으로 대접해 준다고 썼지만 다음 장에는 그의 눈빛이 무섭다, 벗어나고 싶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지훈은 숨을 참은 차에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의 어느 날 결정적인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두 줄이 나왔다. 어떡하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 민희는 임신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김 선생에게 사실을 알렸지만 그는 학생의 망상이라며 차갑게 외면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실이 알려지면 너만 다친다고 협박까지 했습니다. 민희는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음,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함께 발견된 양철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갈색으로 변색된 임신 테스트기가 들어 있었습니다. 선명한 두 줄, 그리고 여러 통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편지는 김 선생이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발신인이 없는 편지에는 감히 누굴 넘봐, 당장 떨어지지 않으면 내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겠다는 악의에 찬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김 선생의 아내였습니다. 민희는 사면초기에 몰렸습니다. 연인의 배신, 그의 아내로부터의 협박. 일기장의 마지막 장은 졸업식을 며칠 앞둔 날에 쓰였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 오늘 부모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려야겠다. 아빠는 날 이해해 주실 거야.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야. 그것이 민희의 마지막 기록이었습니다.
지훈은 온몸에 피가 빠져나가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일기장을 들고 비틀거리며 거실로 나갔습니다. 어머니 미숙이 소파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훈은 일기장을 그녀의 무릎 위에 던졌습니다. 이게 뭐예요? 미숙은 일기장을 보고 사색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일기장을 읽지 않았습니다. 마치 뱀을 본 것처럼 공포에 질려 그것을 밀어냈습니다. 이걸, 이걸 어디서 찾았니? 그녀의 목소리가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누나 임신했었어요. 김 선생님이라는 교사 때문에. 지훈이 말했습니다. 그 순간 미숙의 눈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녀는 무너지듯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알고 있었어. 우리도 알고 있었어. 그녀가 절규하듯 내뱉었습니다. 그 애가, 그 애가 우리 모두를 망치려고 했어. 우리라는 단어가 지훈의 귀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고 아버지 상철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바닥에 주저앉아 우는 아내와 도끼 어린 눈으로 자신을 노려보는 아들, 그리고 그들 사이에 놓인 붉은색 일기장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상철의 얼굴은 순간적으로 경악으로 물들었지만 이내 얼음장처럼 차갑고 단단하게 굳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지훈에게 다가왔습니다. 네가 그걸 찾아냈구나. 그냥 놔뒀어야지. 누나, 도망친 게 아니죠. 지훈이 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떨렸습니다. 아빠가 거짓말한 거죠? 누나는 가출한 게 아니라고요. 상철은 대답 대신 일기장을 빼앗으려 손을 뻗었습니다. 그 애는 우리 가문의 수치였어. 임신이라니. 그것도 유부남 선생과. 그 애는 스스로 떠난 거야. 그게 우리 모두를 위한 최선이었어. 아버지는 고함을 질렀지만 그 목소리에는 슬픔이 아닌 필사적인 자기 변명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훈은 아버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사 년 동안 그를 짓눌렀던 혼란스러운 안개가 걷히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눈에는 슬픔이나 상실감이 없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명예와 체면이 더럽혀진 것에 대한 분노와 진실이 밝혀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뿐이었습니다. 지훈은 깨달았습니다. 옷장의 이중 바닥은 민희가 자신의 비밀을 숨긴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모님이 민희의 진실을 유기한 무덤이었습니다. 이제 이 집안의 역학관계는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지훈은 더 이상 슬픔에 잠긴 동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 년간 묵인된 범죄의 증거를 손에 쥔 유일한 목격자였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비극의 공모자이거나 혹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날 밤 지훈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누나가 모든 걸 말씀드리겠다고 한 그날 밤에요.
그날 밤 지훈의 낮은 목소리가 거실에 무거운 침묵을 갈랐습니다. 누나는 도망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아빠는 누나가 수치스럽다고 했지만 사실은 그 수치가 드러나는 게 두려웠던 거죠. 가문의 체면. 그게 아빠한텐 누나보다 더 중요했던 거예요. 지훈의 비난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 년간 쌓인 의심과 방금 확인한 진실이 결합된 확신이었습니다. 아버지 상철의 이성이 끊어졌습니다. 그는 짐승처럼 포효하며 지훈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지껄여. 그 애가, 그 천박한 계집애가 우리 모두를 진흙탕에 쳐넣으려 했다고. 그는 지훈의 뺨을 세차게 내리쳤습니다. 지훈은 바닥에 나뒹굴었지만 일기장만은 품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상철은 일기장을 빼앗기 위해 지훈의 위로 올라탔습니다. 그 순간 천구백구십일 년 그날 밤의 거실이 지훈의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늦은 밤 거실에서 들려오던 격렬한 다툼. 아빠, 제발, 이건 제 인생이 걸린 문제예요. 그 사람, 그 사람이 책임져야 해요. 민희의 절박한 울음소리. 시끄러워, 이 창피한 것. 당장 그놈이랑 헤어지고 애 지워. 이 일이 알려지면 우린 끝장이야. 아버지의 냉혹한 목소리. 그만, 제발 그만해요. 천구백구십오 년의 거실, 어머니 미숙이 마침내 무너져 내리며 절규했습니다. 그녀의 외침은 아버지를 향한 것도 아들을 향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 년간 그녀를 짓눌러온 악몽을 향한 비명이었습니다. 그건, 그건 사고였어. 여보, 제발 사고였다고 말해요. 미숙은 바닥을 기며 남편의 바짓 가랑이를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아버지 상철의 움직임이 우뚝 멈추었습니다. 아내의 자백은 그가 사 년간 지켜온 마지막 방어벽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는 지훈의 위에서 천천히 물러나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분노가 사라지고 텅 빈 절망만이 남았습니다. 지훈은 피가 나는 입술을 닦으며 일어섰습니다. 사고라고요? 무슨 사고였는데요? 그는 자신의 목소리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 애가, 민희가 말을 듣지 않았어. 상철이 텅 빈 눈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선생을 찾아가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했어. 경찰에도 가겠다고. 내가, 내가 막았어. 그냥, 그냥 조용히 시키고 싶었어. 정신 차리라고. 그의 목소리는 기계처럼 건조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냥 밀쳤어. 제발 그 입 좀 다물라고. 순간, 다시 천구백구십일 년의 그 밤이었습니다. 상철이 민희의 어깨를 거칠게 밀쳤습니다. 이 집안을 망칠 셈이냐? 균형을 잃은 민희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리고 퍽 하는 둔탁한 소리.
민희의 머리가 거실에 장식된 대리석 벽난로의 날카로운 모서리에 부딪혔습니다. 민희는 미동도 없었습니다. 그녀의 머리 뒤로 검붉은 피가 천천히 번져나갔습니다. 숨을 쉬지 않았어. 상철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거실에서 속삭였습니다. 그의 눈에 처음으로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참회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한탄하는 지독한 자기 연민의 눈물이었습니다. 너무 조용해졌어. 그래서, 그래서 내 엄마와 나는 결정했어. 어차피 망가진 인생 수치스럽게 사느니 차라리 실종된 편이 낫다고. 그게, 그게 민희를 위한 길이라고. 이 충격적인 진실에 당신도 가슴이 아팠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이 이야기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부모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으신가요? 진실이 밝혀진 거실은 이제 완벽한 무덤이 되었습니다. 사 년간 이 가족을 짓눌렀던 알 수 없는 슬픔의 정체는 사실 부모가 저지른 끔찍한 은폐의 무게였습니다. 아버지 상철은 더 이상 위험 있는 가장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딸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그 죽음을 사 년간 유기한 살인자였습니다. 어머니 미숙은 바닥에 엎드려 소리 없이 흐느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범죄에 동조하고 아들의 삶까지 거짓으로 올가맨 공범자였습니다. 지훈은 손에 쥔 붉은 일기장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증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누나 민희의 마지막 목소리였고 살려달라는 절규였습니다. 그는 부모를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세상의 전부였던 그들은 이제 낯설고 끔찍한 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훈은 민희를 떠올렸습니다. 어, 완벽한 딸, 다정한 누나. 하지만 그 이면에는 홀로 거대한 비밀과 공포를 감당해야 했던 겁에 질린 열아홉 소녀가 있었습니다. 지훈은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김 선생은요? 그 교사는 어떻게 됐어요? 아버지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 조용히 다른 학교로 정은 갔어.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잘 살고 있겠지. 그 대답은 이 비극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었습니다. 민희는 자신의 명예를 지키려던 아버지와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했던 연인 두 남자에 의해 완벽하게 살해당한 것이었습니다. 지훈은 더 이상 울지 않았습니다. 그의 슬픔은 이미 분노와 경멸을 넘어 차가운 결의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는 일기장을 품에 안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민희의 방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성소생수호가 아닌 범죄 현장이 되어버린 그 방을 가로질렀습니다. 사 년간 먼지만 쌓여가던 낡은 전화기가 보였습니다. 지훈이 수화기를 드는 순간 어머니 미숙이 비틀거리며 쫓아와 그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지훈아, 안 돼. 그건 제발, 우린 가족이잖아. 가족끼리 어떻게 이래. 그녀의 애원은 처절했지만 지훈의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지훈은 어머니의 손을 차갑게 뿌리쳤습니다. 가족이라고요? 당신들이 누나에게 한 짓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요? 누나도 가족이었어요. 지훈은 천천히, 하지만 망설임 없이 경찰서 번호를 눌렀습니다. 일, 알, 이 수화기 너머로 신호음이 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누나 미니를 위한 정의는 이 집안의 완전한 파멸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덮는 순간 자신 역시 부모와 똑같은 공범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보세요. 차가운 교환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훈은 심호흡을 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사 년 전에 실종된 제 누나에 대해 제보할 것이 있습니다.